나왔다. 하지마, 나리나 내려와.
잠깐만, 조준점 어떻게 올리더라?
그거.
올라간다.
밑에, 밑에, 밑에.
밑에, 밑에. 저 밑에.
온다, 온다.
조준점 너무 어려워.
그렇지. 빨간색,
저 뭐요?
빨간색을 밑으로 하면 조준점이 위로 올라오잖아. 그렇지.
밀리 총 쏠 때 이거.
아, 잠깐만 하지 마봐.
미사일 한번 쏴봐라. 그렇게. 미사일 나갔지?
나, 김나리.
그렇지. 그렇지, 쏴!
아니, 나리나.
나리나 일로 내려와.
내가 죽겠다.
쏴, 쏴, 쏴!
미사일.
쏴, 쏴!
오, 잘했어.
그렇지. 뒤로 가면서 쏴버려. 뒤로 가, 뒤로. 야, 엉뚱한데 계속 미사일 쏠래.
나린이가 놀리고 있어.
잘하고 있어, 김나리. 빨간 조준점을 저 괴물한테 딱 맞춰. 딱 맞춰. 쏴! 괴물한테 조준점을 맞춰.
너무 많아.
야, 붙었다, 너한테. 뒤로, 뒤로. 뒤로 후진해. 조준점 맞춰.
조준점이 어디?
너가 내리고 있잖아. 위로 올리든가. 쏴! 미사일!
내가 했지.
700점.
11점 잘한 거야?
못한 거지.